남자애들 세상에 굉장히 특이한 점은 그렇게 싸우고 만나면 또 노는 이게 은근 따뜻한 세상이에요. 여자애들 세상은 어떤지 아세요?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여자애들 세상은 어때요? 되게 따뜻한 말이 오고 가죠. 예, 그런데 한번 떨궈져 나가면 향후 재가입이 영구 불가능한 진검승부 같은 세상을 살고 있다고 보일 때가 있어요. 가끔씩 이제 이렇게 여성 관객분들을 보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어려운 여성 소셜, 초중고 소셜을 뚫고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여러분들 얼마나 섬뜩한 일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그걸 다 뚫고 오셨잖아요. 자, 이 여성, 여성 소셜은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반복되고 있죠. 저는 여성 소셜을 조금 더 뭐라고 정의 내리냐면, 아, 되게 시그널이 중요한 세상일 수 있다. 시그널로 시작해서 시그널로 끝나는 경향이 있다. 아들에게 자꾸 시그널을 날리는 경향이 있어요. 예, 저는 당연히 마음을 이해합니다. 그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다만